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은 한민이라는 문화심리학자 영상이 아주 흥미롭더라고요. 대학 때도 조금 공부했던 분야인데 기독교 아시아에서 한국만 번창한 이유, 한국에만 왜 부흥을 일반적인 교회적 용어로 부흥이 있었을까? 문화심리학자의 용어로 보면 왜 한국만 번창했을까? 일본도 아니고 왜 유독 한국에만 번창할까? 이 한민이라는 이분은 어, 한국과 일본 사이를 비교하면서 두 나라의 종교적 차이가 이런 결과를 만들었다라고 분석을 하고 있더라고요. 첫 이야기는 바로 무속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한국은 무속이고 일본은 우리가 알고 있는 신도. 뭐 무속에 대해서는 샤머니즘은 초자연적 존재를 상정합니다. 그래서 그 초자연적 존재와 소통하는 샤먼, 무당을 중심으로 하는 종교죠. 일본은 신도인데 뭐 애니미즘, 애니미즘은 무생물에도 영혼이 있다. 모든 자연에는 다 영혼이 있는 것으로 이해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어, 이 샤머니즘에서는 사람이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되죠. 근데 아마 신도에서는 샤먼만큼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지는 않은 듯 합니다. 그래서 신사에 가서 제사를 지내고 있는 그런 차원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자, 더 핵심은 바로 이 한국과 일본의 종교적 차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한국은 문제를 적극적으로 해결하려고 하는, 그러다 보니까 무당을 찾아가지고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이런 문화적, 종교적 태도를 가지고 있고, 이와 반대로 일본은 아마 수동적이라 봐야 되겠죠. 어떤 일을 체념하고 수용하는 그런 모습들을 가지고 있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종교적 차이가 실제로 한국의 기독교가 들어왔을 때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하나님을 찾고 교회를 찾고 이런 정적인 모습들이 가지게 되었다. 그래서 한국의 기독교가 한국만 번창하게 된 이유가 아닌가. 기독교가 들어왔을 때 굉장히 많은 전파가 급속도로 이루어지게 된 것을 봅니다. 한국의 전통 종교 무속과 기독교의 개념이 상호작용하여 쉽게 수용할 수 있었다. 이걸 좀 어려운 말로 수용성이라고 하는데, 종교적 문화 배경이 기독교의 개념을 수용하기가 좀 쉬웠어요. 목사의 개념도 무당과 똑같지 않지만 신과 하나님과 연결해주는 그런 부분들도 있었고, 또 신적인 존재에 대해서 성경에 보면 성령님, 다시 말하자면 성령과 귀신 이게 통일하지 않는데 그래도 그런 개념 자체가 하나도 없는 것과 있는 것은 수용하는 데 굉장히 큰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그래서 기독교의 어떤 내용들을 한국이 수용할 수 용이한 문화적, 종교적 틀을 가지고 있었다.
그러하기에 목사들의 신비한 영적 체험이 아주 중요합니다.
제가 대학 다닐 때 팔십 년대에 그 샤머니즘에 대한 것과 기독교에 대한 책이 있었는데 유동식 교수였던가요? 그분의 책이 이런 이야기를 했는데 굉장히 좀 수긍이 갔습니다. 물론 이걸 종교학적으로, 사회학적으로 다루는 거죠. 일반적으로 기독교 순수하게는 뭐 성령의 놀라운 역사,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예비하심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뭐 이런 접근은 이제 종교 문화적 이런 차원에서 이야기를 하는데 그래도 알아두면 그렇게 나쁘진 않고 그래도 뭐 논리적으로 인문학적으로는 고개를 끄덕일 수 있는 부분이 많다는 거죠. 아마 이 기독교가 한국에서 어 그렇게 유독 많은 번창을 부흥을 하게 된 것은 이 무시를 할 필요는 없는 거죠. 물론 전적인 것은 우리가 신앙적으로 보면 하나님의 역사요, 하나님의 은혜이지만은 그러나 모든 것 속에도 이런 문화적 틀이 우리가 신약 성경, 헬라 문화, 헬라, 헬라의 언어 그 틀 속에 움직여지고 기독교의 교리 이런 것도 서양의 철학과 연관되어져서 이루어지게 되는 측면이 있죠. 예, 그래서 그런 걸 아예 무시를 할 수는 없습니다. 자, 결론의 이야기를 하고 있기는 종교의 사회적 영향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한국은 신분제가 유연하여 개인의 사회적 이동이 가능 그런 모습들을. 그래서 처음에 기독교가 왔을 때 신분 타파, 첩, 척결 이런 부분들, 병원과 학교를 건설해서 어, 누구든지 아프면 병원에 와라, 누구든지 배우고 싶다면 학교에 와라, 이런 면에서 사회적 영향을 굉장히 크게 가지게 되었습니다. 근데 일본은 그렇지 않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아마 이 당시에 이런 신분 타파도 박해를 받는 요소가 되기도 하고, 근데 이 사회적 영향이 문제에 부닥칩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이야기할 이 부분은 이 심리학자가 말씀한 게 전혀 아니고, 이 샤머니즘이 기독교를 수용하는데 도움을 주고 유익할 수 있는 측면이 있어요. 그런데 샤머니즘이 가지고 있는 특징이 윤리적인 게 없잖아요. 그냥 문제 해결 중심이다 보니까 흔히 고등종교라고 말할 수 있는 도덕, 지성, 윤리 이런 것이 실제로는 샤머니즘에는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수용을 하는데 샤머니즘이 도움을 줄 수 있었겠지만 그 이후에 기독교가 번창하고 정착하고 난 이후에 기독교가 그 놀라운 윤리적 측면, 교리를 중심으로 한 지성적 측면, 이런 부분이 확산되는데 도리어 이 샤머니즘 수용성이 방해가 된다고 저는 봐요. 그래서 기독교가 가지고 있는 신앙적 진리, 성경적 진리가 이 땅에 아름다운 꽃을 피워나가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지금도 교회가 샤머니즘처럼 문제 중심, 문제 해결 중심의 신앙생활로 머물러 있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단계의 윤리적, 도덕적, 지성적 측면을 만들어가서 고등 문화를 만들어 나가지를 못해요. 그러다 보니까 항상 그렇게 낮은 모습으로, 그러다 보니까 더 높이 올라가서 사회로부터 존경과 인정과 칭찬과 리더십을 발휘해야 될 텐데 계속 샤머니즘 측면 문제 해결 중심의 종교로 남아있게 되는 거죠. 그 안에는 윤리가 없고, 그 안에는 지성이 없고, 그 안에는 탁월한 모습이 없는 것이 이게 참 안타까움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